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아니, 대진연이라는 정체불명의 자칭 대학생들이 글쎄 미국 대사관저를 아유 침탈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경찰들도 그냥 두고만 보고만 있었다라는 말이 있고요. 또 심지어 지금 뭐 몇 명은요 구속영장이 기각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어디로 흘러가는 건지, 한미동맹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이런 학생들 어떻게 처벌해야 되는 건지 김정기 박사님이 분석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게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미국 대사관저에 테러를 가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 이게요, 사실은 미국을 공격한 겁니다. 미 대사관과 대사관저는 치외법권 지역으로 미국의 영토입니다.
아, 대사관저도 미국의 영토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원래요, 이렇습니다. 원래 이제 저도 공관장을 해봤지만은 이제 공관장의 관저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 그러니까 공관의 연장선상이에요.
예.
그래서 공관장 부인이 수당을 받습니다.
아,
왜냐하면 여기서도 외교가 이루어지고요. 소위 말해서 관저 파티라는 걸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 집사람도 주 상하이 총영사 부인하면서 삼 년 동안 되게 애국했습니다.
야.
거의 매일 관저 파티했어요. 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워싱턴 디씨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저는 그 대, 대한민국 영토로 봐도 상관이 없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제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만약에 대한민국 대사관저에 누군가가 침입자가 이제 담장을 넘어서 온단 말이에요. 미국 경찰들은 그때 어떻게 할까요?
예. 담장을 넘어가지고, 담장을, 어, 담장에 매달려가지고 넘어올 때 잡으면은 괜찮고, 아, 그, 그냥, 이, 이, 그런데 담장을 넘잖아요.
예. 예. 예.
담장을 넘기 전에는 이제 괜찮지만은 담장을 넘어버리면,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대사관에서,
예. 예.
한국 대사관에서 담장을 넘어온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보호를 해줘야 되겠다 하면은 넘기지 않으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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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제가 있을 때 탈북자가 열한 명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밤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주 상하이 총영사관 담장을 뛰어넘었어요.
예. 예.
그런데 다행히 중국 공안이 없어가지고 딱 뛰어넘었잖아요.
예.
그런데 운명이 엇갈리는 게 뛰어넘다가 낙마하면, 실패하면은 중국 공안에 체포돼가지고 북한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성공적으로 뛰어가지고 딱 들어오면은 대한민국 영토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가 결정을 하는 거죠.
예. 실패한 사람들. 예, 실패한. 예. 예. 아, 근데 여기는 지금 범죄자들이잖아요.
아, 범죄자죠. 미국 본토를, 아, 미국의 영토를 침범했다고 그러는데 사실 공격한 겁니다.
예. 그렇죠.
이게요, 우리가 미문화원 방화 사건이 있잖아요.
예.
천구백팔십이 년 부산 미문화원 방화 사건은 되게 셌잖아요. 지금도 기억이 나죠. 지금 그때 주범 중에 하나가 허성무라고 제 고등학교 후배인데 노선은 다르지만 지금 창원시장 하고 있어요.
예. 참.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서울 미문화원 방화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때는 삼민투가 한, 한경훈인가 한경운가 하여튼 서울대 총학 삼민투 위원장이 했어요, 주도를.
예, 예.
그런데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이 그 당시 연세대학교 삼민투 위원장인가 그럴 거예요.
예. 참, 아, 당시에 이렇게 어쨌든 반미를 하던 사람들이 지금 높은 자리에 많이 가 있네요.
이게 우습다니까요. 그리 된 거예요. 세사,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리고 그 미 대사관 관저의 나리만 사건은 처음은 아닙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어, 그 당시 그 그레그 대사 시절에 한번 그런 적이 있고 삼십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예, 예. 야.
아니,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제 팔칠 체제가 이제 도래하고 민주화의 봄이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그럴 소지도 일부 있다고 하면서 excuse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정식으로 사과를 받았다니까요.
예.
사과를 받았는데 지금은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그렇죠.
무슨 명분으로 우리의 맹방인 한미동맹으로 혈맹으로 엮여져 있는 미국의 영토를 무단으로 침입을 하느냐고요.
아니, 지금 이 상황이면요. 경비 업무를 제대로 못한 경찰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이 지금 청와대나 아니면은 저기 언론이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비엔나 협약에 따라서 재외 공관들이 있잖아요.
네.
재외 공관과 관저가 해당이 되거든요. 문화원은 재법권 지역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공관과 관저는 치외법권 지역인데 영어로 inviolable이라고 돼 있어요.
예.
불가침이에요.
예.
절대 불가침이고 절대 불가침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한국 같은 나라가 이 한국에 주재하고 있는 재외 공관에 대해서 철통 같은 경계를 통해서 완벽하게 보호를 해야 되고, 이것은 비엔나 협약에 따라서 한국 정부에 주어진 의무사항이라니까요.
아, 근데 경찰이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여학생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경이 와야 되고.
<laughs>
그게 세상에 있을 법한 일입니까?
아니, 그러면은 북한이 도발을 해가지고 여군을 앞세워가지고 도발을 했는데 어?
예. <laughs> 예.
신체적 접촉을 우려해가지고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은 서울 접수가 스물네 시간이 아니고 이 점 사 시간이면 되겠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북한에게 묘수네요. 여군으로, 여군 부대가 침범을 하면은 방어가 안 된다.
그렇죠. 신체적 접촉을 우려해서 군인들이 돌격 앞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이, 저, 이 대진연이라는 애들이 완전 종북 주사파예요.
예, 예.
그 뒤에 통진당이 있습니다.
아,
헌재에서 해산된, 헌재에서 해산된 통진당이 막후 조종 세력이고요. 얘들이 종북 주사파 대학생들로서 행동된데 완전히 세뇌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백두칭송위원회 아시죠?
그렇죠.
그거 조직한 애들이에요.
야,
그리고 노골적으로 광화문 사거리에서 김일성을 칭송한 애들인데 얘들의 순수성을 어떻게 인정합니까?
말도 안 되죠. 아유, 근데, 예.
지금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지 않습니까? 아니, 국가보안법이 도대체 어디 갔어요?
어떤 게 궁금해요? 그러게요.
국가보안법 제칠 조에 따를 것 같으면은 지금 이 백두칭송위원회 대진연이 주축이 된 백두칭송위원회가 북한의 괴수인 김정은을 찬양 고무했잖아요.
네.
왜 국보법 위반으로 얘들을 애진역에 구속을 안 했어요?
아니, 근데 북한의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은 지금 청와대에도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참. 청와대 서른한 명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 서른한 명.
서른한 명입니다.
아, 아, 한 명이 아니군요.
종북 주사파로 이 분류될 수 있는 사람들, 이 정확하게 청와대 비서관급부터 행정관 중에서 서른한 명이 완전 쉽게 이야기하면 빨갱이들이에요.
예. 비서관 말고 그 위로는요?
수석, 비서관 위에 수석인데 수석들은 강도가 <laughs> 더 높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laughs> 그렇겠죠.
아, 참.
아니, 문정인 특보가 한 말이 가관이 아니라니까요.
뭐라 그랬는데요?
문정인이가 외교안보 특보를 하고 있잖아요, 대통령.
네.
그런데 문정인이가 외교안보 정책에서 문재인 멘토라고 그랬잖아요.
예.
메시지를 생산한다니까요. 최고 좋은 방법은 미 대사관에 가가지고, 미 대사관에 가가지고 항의 데모를, 항의 시위를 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예. 아.
그랬다니까요. 근데 대사관은 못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보안이 조금 허술하다고 판단이 되는 대사관저를 공격한 거예요.
야, 근데 대사관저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사실 네. 남의 집, 그냥 일반 가옥도 남이 주거 침입을 하면 그것도 죄잖아요.
건조물 침입죄죠. <laughs> 일반 가정집을 침입 이렇게 해도 건조물 침입죄로 이 중이 다스려야죠.
야, 예,
그런데 사실 이런 경우는 중죄로 다스려야 됩니다. 지금 네 명이 구속영장이 발부됐죠.
예, 맞습니다.
정말 중범죄로 다스려야 되고요. 이거를 초전에 세게 다스리지 않으면 옛날에 그 누구죠? 저 효순이 미선이 사건이잖아요.
예,
그게 반미운동의 시발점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게 이천팔 년에는 광우병으로 되면서 촛불로 상징화되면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조로 몰고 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우려가 되는 게 대진연 같은 이런 그 이 세뇌된 종북 주사파 이 철모르는 대학생들이 사실은 촉매제가 돼가지고 혹시나 효순 미선이 사건처럼 반미운동의 시발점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되지 않도록 초기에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니까요. 한미동맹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용어를요, 미 국무부에서 We urge라고 그랬어요. We urge the Republic of Korea to strengthen the efforts라고 했어요.
야.
To protect all the missions in Korea 이렇게 했어요.
아.
비엔나 협약에 명시된 대로 한국에 있는 재외공관을 이 보호하도록 강력하게 촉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urge라는 말은 동맹국한테 쓰는 표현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외교적 용어로 적성국가한테 하는 겁니다.
아, 이제 우리가 적성국가가 됐다는 얘기네요.
<laughs> 이제 반열이 그렇게 가고 있는 거죠.
야.
urge라고 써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strong concern이라고 했어요.
야, 심대한 우려인데, 야, 이, 이 정도면은 진짜 굉장히 외교적 수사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심각한 얘기네요.
아주 예, 심대한 우려를 표명했어요. 적성국가한테 쏟아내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북한이 미사일 쏘면 저 정도 나오는 거죠.
아, 그렇죠. 북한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는 거죠. 구소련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맹방인 한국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으니 이 나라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겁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레그 대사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간접 침입을 하면 당해본 경험이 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를 가지고 웃으면서 대응을 해라. 반미 감정이 확산되는 것을 우려한 거죠. 그래서 해리스 대사도 초기 대응을 잘했잖아요. 아, 그때 우리 가족의 중요한 성원인 고양이들이 안전하다고 전해줘. <laughs> 뭐 그런 거잖아요.
<laughs> 참.
그렇잖아요. 고양이가, 고양이나 강아지가 서양에서는 펫이잖아요.
아, 그렇죠.
단순 펫이 아니고 가족이거든요.
예.
그래서 내 사랑하는 가족인 고양이들이 살아남았어. 어? 공격을 당했는데도 살아남았어. 그렇게 조크를 던졌는데 속으로는 얼마나 끓어오르겠어. 그 해리스가 누군지 아세요? 직전 직업이 군인인데 단순 군인이 아니고 그 이 저 하와이에 주둔하고 있는 아시아 태평양 사령부 있잖아요.
군인이잖아요. 예.
여기 사령관인데 사성 장군 중에서도 야전에서는 탑투에 포함이 됩니다.
예. 야, 대단한 사람이네요.
옛날에 이 차 대전 당시에 유럽 전선은 아이젠하워가 이끌었고 이 아시아 태평양 전선은 맥아더가 이끌었잖아요. 원수라고 그랬거든요. 원수라고 그랬는데 그 반열이에요.
아,
이 무장 중에 무장이고 대장 중에 원수급에 가까운 해리스가 주한미 대사 하면서 통제를 했을 때 열불나는 거죠.
그렇죠. 아, 정말 한미동맹 무너지고 있네요.
그렇잖아요. 지금 스타트입니다. 정신 바싹 차려야 돼요.
아, 이젠 시작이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구속된, 구속이 네 명이 되었잖아요. 중죄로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중재로 다스려야 한다. 어느 정도 중재로 다스려야 될까요? 한미동맹, 미국은요, 육이오 때 피를 흘려 대한민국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런데 쳐들어온 거는 북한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북한 편을 들고 반미를 하겠다고 나섭니다. 도대체 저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도 적화야욕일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제부터는 애국 시민들, 보수들, 우파들 다 꽁꽁 뭉쳐야 됩니다. 최소한 우리나라가 적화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중도 내지는 좌파들까지도 이제 우리 애국 세력에게 오십시오. 더 이상 이 나라를 이렇게 망치게 둘 수는 없습니다. 신의 한 수는 이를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신의 한수 좀 어렵습니다. 자, 정기구독 그리고 자발적 구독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팔칠칠에 일사칠칠입니다. 그리고 김정기 박사가 운영하는 김정기티비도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